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 이 아이는 예쁜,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취나물꽃이에요. <laughs> 우리 땅콩이 오빠야가 와우, 대추나무 주고 가는데 올라가서 어, 땅콩아 조심해라. 멋진 땅콩이의 모습을 보여주는구나. 어이구, 나비도 한번 올라가 보려고. 오빠야, 나도 할 수 있어. 오빠만 할 수 있는 거야. 아니야, 나도 할 수 있어. 우리 한번 만나보자. 어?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고양이들이 나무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대추 말벌이 와가, 아니, 뭐, 말벌이 와가지고는 지금 조심해라, 다친다. 어? 발톱을 탁 치켜들고 막. 아이고, 나비 이빨 갈고 있나. 아이고야, 발톱도 갈고 있고. 어? 나나 엄마한테 야무지게 배웠네. 음? 아이고, 잘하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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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라. 가지 약하다. 어? 떨어진다. 이야, 나비 보고 있어. 나 이런, 어, 오빠야야. <laughs> 나비야, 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어? 하고 싶어도 참아라. <laughs> 오늘 땅콩이, 어, 땅콩이가 오늘, 어이구, 어이구, 땡비가 왔다야. 조심해라. <laughs> 야, 고양이들이 요래 놀고 있습니다. 고양이들이 요래 놀고 있어요. 어떤가요? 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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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떡하려고? <laughs> 어떡하려고, 땅콩아. 도와줄까? 아이고, 우리 집 대추나무가 다 죽었는데, 어, 너희들 때문에 더 죽겠구나. 아이고야. 이야, 계속 올라갈 거가. 내려온나 내려온나 이제 그만 올라와. 보나 그만 가. 어? 아이고 귀여워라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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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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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좀 도와줄까 아줌마가? 아줌마 도와줄까? 땅콩아? 어? 땅콩아 아우 해봐. <laughs> 나비야 네가 내려와야. 내 생각에는 땅콩이 골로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자기, 자기의 그걸 놓쳐버렸다. 야 내려와줘 땅콩아. 나비야 내려와. 내려온나? 아줌마 도와줄게. 옳지? 아니야 이리 와. 도와줄게. 오, 아니야? <laughs> 더 위험해. <laughs> 알았어. 됐다. 내려왔다. 저로 내려와 땅콩아. 내려와봐. 옳지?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. 그것도 연습해야지. 자. 응. 일로 빼주면 되겠는데 아줌마가. 어, 이리 와봐 이리 와봐. 이리 와봐 도와줄게. 어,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땅콩 이리 와. 땅콩아 이리 와봐. 땅콩이 <laughs> 도와주는 거 싫어? 어, 나무에서 위험하니까 그런갑다. 오, 잘하네. 오, 슬라이딩. 오, 오. <laughs> 어, 욕봤다, 욕봤다. 진짜 욕봤다. <laughs> 아유, 정말. 부추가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야, 저번에 그 할머니한테서 얻어왔던 그 잔잔한 부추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이 턴실한 부추는 약부추입니다. 약부추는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. 약부추도 또 한번 잘라주면 또 올라올 건데 일단 놔둡니다. 꽃이 피네요. 예쁘게. 야, 예쁘다. 우리 땅콩이는 또 올라갑니다. 수없이 올라갔다. <laughs> 나무 타기가 좋은가 봐요. 고양이들이 나무 타는 거 좋아하잖아요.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모험심이 강해요, 우리 땅콩이가. 이야, 땅콩아 멋지다. 땅콩 멋져.
음, 멋지다, 야, 땅콩아. 아줌마 이제 양봉장 가서 말벌 닦고 그거 해야 되겠다, 야. 그 뭐고 벌 식량도 줘야 되고 그래야 되겠어요. 야, 부추꽃 예쁘다요. 예쁜 부추꽃. 우리 땅콩이 까꾸. <laughs> 예쁜 취나물꽃 예쁘다. 보세요. 시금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시금치는 이제 빨리 먹으려고 심어놨어요. 또 하나 더 심어야 돼요. 땅이 근데 <laughs> 딱딱해요. 우리 나비도 채송화 좋아하니? 어머야. <laughs> 아줌마 채송화 좋아해. 나비야. 나비야. 봐봐. 채송화 예쁘지? 어. 채송화 꽃 예쁘지? 아줌마가 좋아하는 꽃이야. <laughs> 채송화 꽃. 채송화가 이제, 아이고야, 이게 봐봐. 다 졌다 하자. 씨를 막 남겼는데 모르겠다, 애들이. 맞지? 아이고야, 나비 예쁘네. 나비 예쁘네. <laughs> 아이고, 내 딸기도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는 내년에는 딸기도 먹겠습니다. 딸기가 이제 번져가니까 이쪽으로는 이게 나무를 딱 해가지고는 파티세 나누려고요. 이야, 좋습니다. 우리 집 로즈마리 <laughs> 야생을 <laughs> 야생 로즈마리 꽃 폈습니다. <laughs> 쪽파를 좀 심어놨어요. 이제 쪽파를 이제 뭐더라, 보세요. 올라왔죠. 이거를 지금 심으면 좀 이러거든요. 내년에 심기에 좀 내, 내년에 먹기가 좀 그렇죠. 지금은 이거는 추석 때 이제 좀 김장할 때 쪽파 김치 해가지고는 같이 엮하려고 좀 심어놨고, 한 좀 더 있다가 고구마 캐고 나서, 고구마 캐기 전에 땅콩 캐고 나서 이제 또 쪽파 좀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땅콩이 저기 사이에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가지가, 이게 가지나무, 가지나무가 가지씨가 있잖아요. 자연스럽게 떨어져 가지고는 가지가 이렇게 그때 파묻혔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놔두면 열릴까 싶었거든요. 근데 막 계절에 온도가 맞으니까 이 친구들이 막 이렇게 잘 열렸어요. 너무 매끈하게 잘 됐죠. 가지 쪄가지고 먹으니까 맛있고, 가지 튀김 있잖아요. 가지 튀김해서 먹으면 맛있어요. 가지 튀김해서 먹으면. 오늘은 고추도 두 개 따고. <laughs> 야, 그래가지고는 오늘도 반찬 부자입니다. 도라지가 잎이 벌리기 전에 잘라서 지금 잘라가지고는 말려가지고는 씨를 뿌리려고요. 그래가지고 도라지는 약간 언덕배기 같은데 물이 잘 빠지는 곳에 심으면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도라지 이제 심으려고요. 내년에 도라지 올라오는 거는 파가지고 먹으려고요. 그래서 오늘은, 올해는 어, 이건 잘라야 돼요. 지금 씨를 잘라야 되고. 이거 보세요. 고추를 그때 한 나무 <laughs> 심어놨는데 이 고추가 되게 맛있어요. 풋고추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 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 맨드라미가 담장 위로 해서 <laughs> 쭉 났습니다. 이파리가 <laughs> 다 갉아먹었네요, 애들이. <laughs> 맨드라미 보세요. 아이고 예쁘다요. 제가 좋아하는 수세미꽃. <laughs> 수세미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수세미가 올해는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세미를 또 잘라가지고 이거 이런 거 따가지고는 잘라서 말려가지고 꿀에 정, 쟁겨가지고는 놔둬야 되겠어요. 이야, 말리면 수분이 없다 보니까 좀 낫더라고요. 농도가 조금 괜찮아요. 보세요. 이제 호박이 <laughs> 주렁주렁 열립니다. 호박이 엄청 많이 열려요. 이런 거 호박튀김 해 먹으면 맛있어요. 호박을 잘라가지고 호박튀김 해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. 호박꽃을 좋아하는 우리 꿀벌. <laughs> 꿀벌이 놀러왔습니다. 뭐하니? 아주 깊숙하게 있어요, 우리 꿀벌. <laughs> 안녕. <laughs> 이제 코스모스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. 코스모스가 꽤 오랫동안 기다렸어요. <laughs> 꽃을 피우려고 꽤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. 이제 빵빵 터집니다. 어, 예쁜 코스모스. <laughs> 어젯밤에는 반딧불이 한 마리가 있더라고요. 반딧불이가 많으면 더 좋은데 한 마리가 <laughs> 그래도 잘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야, 예쁘다 코스모스. 이제 양봉장으로 가겠습니다. 오늘도 굿모닝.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